밤 아홉 시 화장대 앞에서 립스틱을 고르며 하연은 거울을 봤다. 피곤한 얼굴이지만 미소는 여전히 능숙했다. 이 바닥 오 년 화려한 조명은 익숙했지만 통장 잔고는 여전히 마른 장부였다. 재력가라는 남자의 옆자리에 앉아 하연은 술잔을 채우며 웃었다.
이런 미인은 오랜만에 보는데요.
언제 들어도 지겨운 멘트. 하지만 하연은 대답 대신 더 깊게 웃었다. 웃음은 그녀의 투자였고 남자들은 쉽게 넘어왔다. 며칠 뒤 하연은 남자의 초대로 고급 아파트를 찾았다. 와인을 따르며 그는 말했다.
넌 특별해. 도와주고 싶어.
그 말에 하연은 눈웃음을 지으며 묻는다.
그럼 진짜 특별한 선물도 가능한 거예요?
거절은 없었고 기회는 가까워 보였다. 며칠 뒤 몸의 이상을 느낀 하연은 검진을 받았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간 수치가 위험하게 높아요. 바로 쉬셔야 해요.
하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이번 기회만 넘기면 그 다음에 쉬지 뭐.
하고 있었다. 그 남자는 연락이 끊겼고 전화를 수십 번 걸어도 받지 않았다. 지인에게 물으니
그 사람? 유부남이었어. 출장 끝나면 원래 번호 바꾸거든.
커피잔을 내려놓은 하연의 손엔 미세한 떨림이 있었다. 노력 없이 얻은 감정엔 보상도 없었다. 하연은 다시 룸으로 나갈 준비를 하며 속눈썹을 붙였다. 피곤한 눈엔 생기가 없었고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다. 하지만 어차피 세상은 예쁜 여자를 좋아하니까. 그녀는 다시 미소를 꺼냈다. 오늘 밤도 누군가의 특별한 여자가 되기 위해.
안녕하세요. 과심거사의 사주궁합 실전 분석 채널입니다. 먼저 사주 명식을 소개합니다. 왼쪽에 한자를 풀어드릴게요. 정축년 정미월 갑술일 병인시예요. 오늘의 주제는 여자 화륙의 팔자입니다. 앞에서 보셨습니다만 탐욕의 확신입니다. 욕심이 대단하죠. 일간 갑은 목, 나무예요. 십성이 편재에 해당이 됩니다. 아예 편재라는 성분으로 태어났다는 이야기예요. 한 푼, 두 푼 모아 부자가 되는 적토성산 방식은 적성이 아닙니다. 한탕주의 성향이 커요. 큰 것을 노립니다. 횡재를 바라는 마음도 큽니다. 항상 꽝인데도 매주 로또를 사요. 월지에 미토라는 토가 있습니다. 이 정재라고 합니다. 사회생활의 판단 기준이 재물입니다. 직장생활은 불가해요. 일지 술토, 이 편재로 인해서 멋대로 성향이 나옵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고요. 생각을 고치려고도 않습니다. 금이 보이지 않죠? 무관사주인데 관성을 공격하는 식상은 태강합니다. 인내심이 부족하고 복종성도 약합니다. 기가 세서 상사에게 대들다가 회사에서 강제 퇴출당할 수 있습니다. 축제 방법은 활인궤를 택했군요. 일리가 있습니다. 먼저 사주에 식상이 넘쳐나죠. 식상의 앞장을 서는 겁니다. 속칭 끼라고 합니다. 사교성, 처세, 영악, 타협, 흥정. 식상이 강한데 관살과 인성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익추구 성향은 하늘을 찌르는데 윤리의식 부재로 제어가 되질 않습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축제에 나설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없는 전차입니다. 범법 위험이 있겠죠. 앞에 언급한 일지 술토, 이 영향으로 인해서 남의 조언이나 충고가 통하지 않습니다. 무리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사주에 수가 보이지 않지요. 목마른 여름나무입니다. 의지철학은 같은 목 하나가 전부예요. 극신약 상황. 운에서 먹을 물인 수가 찾아온다 해도 문제가 돼요. 사주에 가득한 토, 재성의 무리들이 말려버리겠죠. 지나치게 강한 재성이 의지천 인성을 공격, 약화시키는 형상을 탐재괴인이라고 합니다. 탐욕이 생명을 단축시킨다는 자연의 경고예요. 이솝 우화, 금은보화를 잔뜩 짊어지고 사막길에 나선 나귀 이야기가 있습니다. 살길은 입산입니다마는 산속에는 생명을 위협하는 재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보약이 되는 인성은 가득해요. 예컨대 초목, 새소리, 물소리, 풍경소리, 산나물, 달빛. 그러나 그냥 권고일 뿐입니다. 악마우리 같은 식상, 재성의 무리들이 생명의 근원인 인성을 위협하고 있지만 속세를 떠날 수가 없어요. 디엔에이처럼 박혀있는 이 팔자의 구조를 어찌한답니까? 감사합니다.